안녕하세요, 도기글러브입니다. 이번에 작업할 글러브는 하타케야마 PRO-NC25, 다들 아시다시피 엔씨 다이노스의 이십오 번 선수를 위해서 나온 포수미트입니다. 이 제품은 잘 움직이고 있고요. 잘 쓰시고 계신 글러브인데 아마 좀 한번 독특하게 한번 변화를 주고 싶어서 하신 것 같은데 전체 끈피 교체 요청을 해주셨습니다. 원래 이렇게 웹을 좀 이렇게 많이 늘리고 쓰는 걸 좋아하시는 선수라서 이렇게 좀 많이 늘려서 작업을 해달라고 말씀해 주셨고요. 전체적으로 끈피 색상은 검정이 아닌 요 색상, 요 색상으로 교체를 해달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. 이, 이 끈이 생각보다 두껍고 질겨가지고 상당히 튼튼한 그런 끈피인데 아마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렇게 끈피 교체만 하셔도 기존의 느낌하고는 좀 다른 느낌으로 좀 새롭게 쓸 수 있기 때문에 한 번쯤 취향에 따라서는 변화를 가져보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. 어, 다 끈피를 제거한 다음에는 바닥 상태랑 이런 걸 봐가지고 컴파운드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 보정할 부분이 있으면 보정하고 작업을 할 예정이고요. 글러브가 좀 지저분한 부분이 있으면 그 부분들은 좀 클리닝을 하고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. 이게 검정색이랑 빨간색인데 이렇게 오래돼서 때탐 말고는 특별하게 그렇게 지저분한 모습은 보이지 않아서 그렇게 막 다이나믹하게 변화가 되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은데, 그래도 한번 닦아내고 오일링 한번 하고 진행하면 좀 더 나은 컨디션으로 쓰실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. 일단은 끈피를 하나하나 다 제거하고 작업하면서 영상 좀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. 끈피는 다 제거를 했습니다. 끈피 다 제거했고요. 이렇게 보시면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안쪽에 광목천이랑 이런 식으로 작업이 되어 있고, 이쪽에는 펠트, 펠트가 지금 만져봐도 조금 상한 거 말고는 단단합니다. 그리고 바닥면에 컴파운드, 하타케야마답게 컴파운드도 넉넉하게 잘 발라져 있고요. 지금 보시면 가운데만 좀 발라져 있는 느낌이어서 좀 펴가지고 다시 조금 바를 거고요. 아마 이 상태로만 돼도 크게 사용하시는 데는 문제되진 않으셨을 겁니다. 근데 이제 워낙 한쪽으로 몰려있는 거기 때문에 조금 펴가지고 꼼꼼하게 좀 다시 바르고 작업을 할 예정이고, 펠트도 그냥 딱 하타케야마 느낌나게 상태 괜찮습니다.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일단 끈 두께 조절해가면서 하나씩 끈 끼우면서 작업하면서 영상 좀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.
중간 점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양은 이렇게 잡혔습니다. 기존에 사용하던 모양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고 어렵지 않게 쓸 수 있도록 그런 모양을 잡아놨고요. 지금 이렇게 웹이 껴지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아마도 끈피를 다 새 걸로 바꾸고 바닥도 보정을 해놨기 때문에 기존보다는 좀 빡빡하다라는 느낌이 들겠지만 빠른 공 날라오는 공은 딱딱 잡아줄 거라고 보여집니다. 그래서 이제 공 받으면서 쓰시면 되실 것 같고요. 웹은 이만큼 넓혀서 작업을 할 거기 때문에 아마 웹의 간섭 없이 지금의 움직임 정도로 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지금까지 작업한 거 말씀드리면 바닥 보정, 그 다음에 가볍게 클리닝 했고요. 그 다음에 오일 살짝 발라놓고 작업을 했습니다. 뭐 물론 끝나고 나서 살짝 더 바르긴 할 거지만 지금 상태도 뭐 그렇게 되게 건조하거나 그런 느낌은 아니어서 뭐 크게 문제되진 않으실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. 요거 마저 끼우고 영상 좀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작업이 마무리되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작업이 되었습니다. 웹은 최근에 작업한 것 중에 가장 넓게 작업을 했고요. 이렇게 원래 끼어져 있던 것처럼 진짜 뭐 아이스하키 퍽에 들어갈 만큼 넓게 작업을 해놨습니다. 기존에 있는 것만큼의 거의 준하게 작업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좀 많이 넓게 작업을 했고요. 이제 그때보다는 더 두꺼운 끈으로 단단하게 작업이 되었기 때문에 아마 쓰기도 좀 더 안전하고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이런 식으로 기존에 검정 끈이 껴져 있던 거와 다르게 조금 이렇게 포인트 색깔이 들어가다 보니까 좀 더 멋스러운 느낌도 있고요. 지금 이렇게 원래 쓰시는 대로 느낌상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물론 이제 바닥 보정도 했고 뭐 이제 끈피도 다 교체했기 때문에 기존보다는 약간 뻑뻑함은 있지만 쓰시기에 크게 무리될 정도는 아니라고 보여지고요. 그냥 이 상태에서 캐치볼 하시면서 한두 번 해보시고 쓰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하타케야마 PRO-NC 이십오 번 쉘라무브 타입의 포수미트 바닥 보정 및 전체 끈피 교체 작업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